오늘이 5월 13일인데 저희 밭은 이제서야 이게 작약이 피기 시작을 해서 이제 봉우리가 벌어졌거든요. 봉우리가 벌어졌는데 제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니까 그 분홍색이 먼저 피고 빨간색이 좀 늦게 피네요. 늦게 피고 한 가지 좀 특이사항은 여기 이 아이인데요. 얘는 이 색깔보다는 진하고요. 이 분홍색이거든요. 그리고 이 색보다는 흐려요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렇게 겹작약을 심어 놓은 적이 없는데 이게 겹작약이 이렇게 나왔네요. 아마 이렇게 그 벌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런 아이가 나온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보면 얘가 제일 먼저 폈거든요. 근데 요 속에 여기 이제 씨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지인들한테 진짜 좀 봉우리 막 필 때 좀 꺾어서 갖다 드리고 싶어도 종자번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갖다 줄 수가 없어서 조금 아쉽긴 합니다.